성경에는 많은 패러독스, 역설적인 가르침이 나옵니다. 역설, 패러독스의 사전적 의미는 겉으로 보기에는 모순되고 부조리하지만 표면적 진술을 떠나 자세히 생각해 보면 깊은 진실을 담고 있다는 뜻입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대표적인 패러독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로마 제국 시절에 십자가 처형은 가장 극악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처형하는 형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처형을 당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신명기 21장 23절에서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라고 하였고, 바울 사도는 이 내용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라고, 왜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나무로 된 십자가 형틀에서 죽으셔야 했는지를 잘 설명하여 줍니다. 예수님께서 나무로 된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신 것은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구속하시기 위해 저주를 받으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서 24절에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였습니다.
로마 시대의 사람들은 누군가가 십자가 처형을 당했다고 하면 그것을 숨기고 또 숨기고 싶어하는, 거리끼는 것이요, 또 이방인들의 눈으로 볼 때 미련해 보이는 십자가가 우리를 살리는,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역설 중에 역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성경에는 왜 이러한 패러독스가 많이 등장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가치와는 다르고 세상 사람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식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 1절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의 복음 사역 자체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것이라는 강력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는 경고의 이 말씀은 인간적 판단으로 세상적 가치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을 우습게 여기고 자신의 판단을 성경의 가르침보다 더 옳다고 생각하여 설마 그 약속이 정말 지켜지겠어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복음 전파를 위해 자신이 겪었던 일에 대하여 4절과 5절에서 하나님의 일꾼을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자신이 어떻게 복음을 전하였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복음을 위해 그 어려움을 묵묵하게 견디어낸 바울 사도가 얼마나 위대한 인물이었는지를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6절과 8절에 바울 사도는 자신이 어떠한 심정으로 복음을 전파했는지를 잘 가르쳐줍니다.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어떤 환경에서라도 굴하지 아니하고 바울 사도는 복음을 증거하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8절 후반절에서 10절에 이르기까지 복음을 전하는 자의 역설, 패러독스를 잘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이 말씀의 의미는 바울 사도가 전했던 복음이 마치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속이는 것처럼 보이는 얼토당토 않는 것처럼 보였을지 몰라도 그것은 참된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바울 사도는 자신이 복음 전파에서 직접 경험하였던 일들을 패러독스를 사용하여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 사도는 자신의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가 떠나기를 해달라고 세 번 주께 간구하였는데, 주님께서는 육신의 그 가시, 사탄의 사자를 떠나게 하는 대신에 이 말씀을 하신 것을 들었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셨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얼토당토 않는, 일편으로 보면은 강력한 패러독스 같지만 그것은 진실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체험한 바울 사도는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라고 자신의 경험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이 신체에 지닌 어떤 질병을 도리어 크게 기뻐하고 자신의 약함을 숨기기보다는 도리어 자랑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에게 머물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그는 설명해 줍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겪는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강하게 나타나고 그리스도의 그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 안에 머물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세상에서의 어려움과 고난을 묵묵하게 견뎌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패러독스는 세상의 역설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점에서 저는 희망을 잃지 않고 반드시 언젠가는 우리의 기도한 내용대로 이 시대를 이끌어 나갈 인재들이 우리 모두의 교회에서 나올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적 가치와 기준으로는 우리 모두의 교회에서 이를 꿈꾸고 기대하는 것이 불가능해 보이고 말도 안 되는 것이겠지만 성경이 가르쳐주는 역설 패러독스는 결코 불가능한 것이 아닌 확실한 약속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역사적으로 우리나라의 역사를 통해서 이를 경험해 하고 있습니다. 불과 70년 전에 전쟁으로 모든 것이 잿더미로 변했던 나라에서 또 세상에서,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에서 이제는 가장 역동성 있는 한국 문화를 전파하는 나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는 전혀 꿈을 꿀 수 없었던 일들이 지금 국제적으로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을 저는 목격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보에 소개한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 샤넬, 디올, 구찌 등 75개의 명품 브랜드를 거느린 LVMH 그룹의 회장이 자기 회사를 대표하는 명품 브랜드의 모델을 한국인들로 세웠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한국에서 새로운 미래에 대한 가치를 그는 보았기 때문이라고 인터뷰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고난의 역설인 것입니다. 인간적 판단으로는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굳건히 붙잡을 때 그것은 반드시 현실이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은 작고 초라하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이 시대를 이끌어 나갈 각 분야의 인재들을 우리 모두의 교회에서 길러낼 수 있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지금 당장은 어렵고 힘들더라도 바울 사도의 권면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여기거나 헛되이 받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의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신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